I Have a dream 전주 설명 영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 마디 G sus4라고 하는 코드를 잡을 건데 1번 손가락이 3번 줄 두 번째 칸, 2번 손가락이 2번 줄 세 번째 칸, 3번 손가락이 1번 줄 세 번째 칸 이런 모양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읒 막았다가 7번을 다운을 해줄 거예요. 읒 1, 2, 3, 4, 5, 6, 7 7번 다운했죠? 그럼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마디 끝나요. 그리고 두 번째 마디에서 자, 3, 2, 3, 2, 0, 2, 0, 3, 5, 3, 2 라고 써져 있어요. 자, 3 먼저 잡고 있네요. 그대로 3, 2 되셨어요? 3, 2 그리고 3, 2, 0이라고 써져 있는데 3, 2 위에 보니까 P, pulling off의 약자가 지금 표기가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처음에는 엄지손으로 3 치고 그 다음에 2는 소리를, 자, 얘가 손을 줄을 이렇게 아래로 뜯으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렇게 떼면서 이렇게 3, 2 이렇게 3, 2 아래로 줄을 당기는데 이때 2번 손가락이 줄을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3, 2 그리고 0 할 때는 다시 엄지로 0 치면 돼요. 3, 2, 0 이렇게 3, 2, 0 그 다음에 2, 0, 3, 2라고 되어 있죠? 2, 0 똑같이 2, 0 이렇게 2, 0 그리고 3번 손가락으로 3 그 다음에 요 3번 손가락이 5프렛으로 밀어요. 이렇게 밀어서 자, 5, 3 여기도 5, 3 1번 손이 2프렛으로 와서 2 5, 3, 2 이렇게. 그럼 두 번째 마디에 끝나요. 자, 천천히 해보면 3, 2, 3, 2, 0, 2, 0, 3, 5, 3, 2. 자, 한 번 더. 3, 2, 3, 2, 0, 2, 0, 3, 5, 3, 2. 되셨어요? 그러면 세 번째 마디. 자, 이 상태에서 끝났죠? 자, 2번 손가락으로 3, 2, 3, 2, 3, 2, 0 이렇게 돼요.
3, 2, 0, 그 다음에 2, 0. 이때 다시 D 코드를 잡아주시면 돼요. 2 이렇게 2, 0, 2 D 코드 잡아. 2, 0, 2. 그 다음 자, 2번 줄 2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2 down up down up down up. 한 번 더 3번 줄 2 down up 치고, 자, 2번 손가락이 자, 2프렛에서 네 번째 4프렛으로 슬라이딩 이렇게 한 번 치고선 네 번째 칸으로 2, 4 이렇게 이동. 자, 2, 4. 그리고 1번 손이 2번 줄 3프렛 3, 2, 4, 3. 그 다음에 2, 0, 2, 0. 그리고 G 코드 잡고 3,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자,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끝. 1, 2, 3, 4, 5, 6, 7, 3, 2, 3, 2, 0, 2, 0, 3, 5, 3, 2, 3, 2, 0, 2, 0, 2, 2, down up, down up, down up, 2, down up, 2, 4, 3, 2, 0, 3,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소리가 나요. 자, 천천히 한 번 더. I have a 이렇게 하면서 노래가 시작해요. 자, 처음부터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